안녕하세요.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디입니다. 며칠 전 겨울왕국 투를 드디어 보고 왔습니다. 오늘은 영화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 겨울왕국을 봤을 땐 겨울왕국 투를 어떻게 기다릴까 까마득했습니다. 제작기간 오 년을 다 쓰고 나서야 이제야 겨울왕국 투가 나왔습니다. 올해 상반기부터 겨울왕국 투 개봉 소식이 들리면서, 어, 조바심을 냈는데요. 어른으로서도 혀를 내두르며 봤던 초대형 스케일의 애니메이션이라 딸 못지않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관객 수 천만 달성 속도는 겨울왕국 원을 능가할 예정입니다. 한국 영화관은 전봇대에 영화 포스터를 붙이던 습관이 있어서 그런지 도배질 전문인 것 같은데요. 뭔가 된다 싶으면 영화 한 편이 상영관 칠십 퍼센트 이상을 넘길 정도로 도배질이 아주 심합니다. 심한 다양성 결여죠. 우리가 다 디즈니 팬이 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겨울왕국 투의 개봉과 함께 들리는 평가가 좀 아쉬웠습니다. 일 편을 못 따라간다는 말에 안 보려고도 했죠. 하지만 사춘기 딸의 고집을 꺾진 못했는데요. 질질 끌려가듯이 씨지브이로 갔습니다. 남편과 서로 보러 가라고 미루다가 결국 제가 져서 따님을 모시고 가게 됐죠. 보다 재미없으면 잘 생각마저 비장하게 하면서 말이죠. 보고 난 느낌은 뭐 그리 혹평까지는 할 수준은 아니었다는 거. 일 편보다 재미있냐? 라는 질문으로 후려칠 영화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야기와 캐릭터들의 성장이 있었고 엘사는 더 예뻤고 얼굴이 만두처럼 크지만 예쁘긴 하지 않습니까? 울라프는 여전히 귀엽고 사랑스러웠습니다. 새로 나오는 신규 캐릭터 도마뱀 불의 정령이 울라프의 귀여운 아성을 넘을 줄 알았는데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오히려 조잡하게도 보였고요. 모태 큐티는 단연 울라프입니다. 넘쳐나는 엘사와 안나의 액션씬에 주먹 꼭 쥐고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백삼 분이라 그리 긴 시간도 아니었죠. 상영이요. 좀 길게 만들어주지 그랬나 싶습니다.
참고로 의류 브랜드들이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타겟으로 초반에 설정한 고객의 나이를 계속 고수하느냐, 아니면 현재 충성 고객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그 브랜드도 따라가느냐를 늘 고민하게 되는데요. 겨울왕국 일은 일 편에서 열광했던 아이들의 성장을 따라갔습니다. 울라프도 성장하고 엘사와 안나도 어른으로 성장했습니다. 세월에 따라 캐릭터의 성장을 그려서 감동을 주었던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가 아마 토이스토리였죠. 시리즈 엔딩에 울컥했던 기억이 남, 남는데요. 이번 겨울왕국도 성장을 그렸다는 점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유치원생으로 겨울왕국에 열광했던 딸아이가 이젠 사춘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사춘기의 아이가 보는 겨울왕국 이는 또 다른 공감대를 이끌어내고 있었습니다. 울라프도 어른으로 성장하려고 노력하죠. 철학적 질문과 대사가 이어집니다. 기억하고 싶은 울라프의 명대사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딸아이가 아, 엄마, 울라프가 사춘기가 왔나봐 하더라고요. 짜식, 지가 사춘기 온 건 모르나 보죠. 여하튼 일 편을 요약해서 속사포로 랩하듯이 스토리텔링하는 울라프가 가장 재미있는 명장면이었습니다. 울라프, 사랑입니다. 녹아가는 자신을 끌어안고 슬퍼해주는 안나를 향해서 I like warm hugs 라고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와, 진짜 절망적인 상황, 슬픈 상황에서도 명대사 또 그 마음이 담긴 대사 하나하나로 난 따뜻한 포옹이 좋아 라고 표현하는 그 울라프의 천진난만함이 참 사랑스럽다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봤습니다. 사실 겨울왕국 일도 유치원생의 아이들에겐 벅찬 테마였죠. 그걸 이해하고 좋아했을 리는 없을 것 같고요. 엘사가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이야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냥 엘사가 얼려버리는 마법에 홀딱 빠졌을 유치원생들이었겠죠? 겨울왕국 일이 엘사의 정체성 찾아가기였다면 이 편은 자신의 근원과 인생의 비전을 찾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유치원생 엄마들은 엄청 긴장하며 지갑을 부여잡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엘사의 스타일 변화가 심히 다이나믹하고 다양합니다. 장면별 헤어스타일과 드레스가 여러 버전으로 나오는데요. 와, 저거 다 사주려면 꽤나 속 쓰리겠다 싶죠. 당분간 거리엔 짤뚱한 미니언즈들, 검은 머리에 눈썹 까만 짝퉁 엘사들이 넘쳐나지 않을까요? 귀엽겠죠. 우리의 한국 엘사들.
오에스티는 Let It Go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Let It Go는 처음 들었을 때 비틀즈의 Let It Be를 연상시켰는데요. 그래서 그랬는지 따라하기가 참 쉽고 중독성이 있었습니다. 가사 의미가 쉬운 것도 아니었는데 뜻 모르고 그냥 따라 부르는 아이들이 마냥 신기했습니다. 이번 이 편의 Into the Unknown, 미지의 세계로라고 해석을 해야 할까요? 이 Into the Unknown은 글쎄 어감부터 좀 뭉개집니다. 엔딩에 울려 퍼지는 Panic at the Disco의 시원한 고음은 남성 보컬이었는데요. 아주 고음은 시원시원합니다. 인정하고요. 영화의 서사를 장엄하게 담고는 있지만 아이들이 흥얼흥얼 부를 후크송으로는 스케일이 너무 크다고 느껴집니다. 영화가 전체적으로 뮤지컬과 촌스러운 뮤직비디오, 약간 시대가 어, 옛날 버전이죠. 뮤직비디오 연출이 넘쳐나는데요. 재밌는 요소로 느껴졌습니다. 촌스럽지만요. 일 편과 차별화를 둔 포인트로 보이기도 하죠. 지금부터는 좀 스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이 편은 삼 년 후에 영 평화로운 아렌델 왕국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엘사는 평생 세수 안 하고 살았던 것 같고요. 잠잘 때도 눈두덩을 덮는 검은 아이섀도우를 보면 타고나길 섀도우 문신을 장착하고 태어났나 싶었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듯한 어, 소리가 엘사에게 들리기 시작합니다. 필시 층간 소음은 아니죠. 거슬립니다. 누가 시비 거는 것도 아니고 무시하자니 꺼림칙하죠. 뭔가 자신의 미션이 있는 듯 합니다. 에라이 모르겠다. 끌리는 대로 가보자 하고 엘사는 나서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엘사의 홀로 리더십에 안나는 서운합니다. 모든 위험을 다 짊어지고 혼자 해결하려는 엘사가 서운하죠. 그냥 나 홀로 영웅입니다. 아랫사람을 안 키우고 보호만 하려고 하죠. 그러나 안나, 나름 위기 탈출 능력이 있는데 말이죠. 영웅 리더십과 안나의 조화 리더십의 대립이 보여집니다. 여하튼 엘사 드레스 의상 부여잡고 같이 떠나게 됩니다. 크리스토프, 스벤, 울라프와 함께 마법의 숲으로. 일 편이 신비한 엘사의 마법 연출에 의존했다면 이 편은 자매의 어, 액션신으로 넘쳐납니다. 레깅스와 같은 바지를 입고 마구 달리죠. 너도 달리고 나도 달리고. 그동안 건강관리 많이 한 자매인 것 같습니다. 절벽을 넘어다니고 파도 서핑을 합니다. 영화가 끝날 때까지 긴장감 연속이죠.
뭔가 나타날지 모를 두려움이랄까요? 미지의 세계에 도전하는 자매의 모습은 지금까지의 디즈니 여주인공들의 모습을 깨고 있습니다. 이젠 왕자들의 키스 따위엔 내 인생을 걸지 않겠어 라고 외치는 디즈니의 자각이죠. 참 비굴한 세계 명작 속 여주인공들의 모습에서 깨어나야 할 딸들에겐 도전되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엘사의 파도 서핑 장면은 아마 드레스가 기능성 소재였나 봅니다. 물 빠짐이 어찌나 좋은 건지 레깅스 의상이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물에 젖은 엘사의 피부 표현은 관능적으로까지 보입니다. 아슬아슬하죠. 물속에 빠져도 흔들림 없는 long lasting 메이크업에 혀를 내두를 뿐이고 물속에서 나오자마자 풀어젖힌 헤어는 금방 볼륨감이 살아납니다. 다이슨 드라이기도 울고 가겠다 싶습니다. 부럽습니다. 반면 아들들에게 보여주기엔 못마땅하죠. 그냥 엘사와 안나의 헬퍼가 될 뿐입니다. 주도성이 없어 보이죠. 크리스토프는 위기의 상황에서도 사랑 타령입니다. 크리스토프의 팔, 구십 년대 팝 감성을 물씬 풍기는 Lost in the Woods 뮤직비디오 연출은 웃기면서 한심하게도 보입니다. 심지어 자매의 할아버지 왕은 이기적인 거짓 외교로 아렌델과 마법숲과의 사이를 갈라놓았고 위험에 처했던 자매의 아빠는 엄마가 목숨을 구해줬습니다. 남자들 하는 게 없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아들아, 니는 이렇게 살면 안 돼. 마법숲을 차지하고자 공격했던 엘사 할아버지의 행동을 미국 디즈니가 그린 건 과거사에 대한 반성일까요? 아니면 뻔뻔함일까요? 인디언들의 삶을 파괴하고 땅을 차지했던 서부 개척자들의 역사가 오버랩됩니다. 할아버지로 인해 숨겨진 세상이 된 마법숲은 엘사의 능력과 안나의 행동력으로 회복됩니다. 역시 안나의 기지는 엘사가 무시해서는 안 될 재능이죠. 결국 엘사는 안나에게 아렌델 통치권을 넘겨주고 마법의 숲에 남습니다. 자매의 통큰 나눠 먹기랄까요? 일 편은 엘사가 얼어붙은 안나를 녹이지만 이 편에서는 안나가 엘사를 녹입니다. 자매가 둘 다 얼어 죽었다 살아났으니 필시 불사조입니다.
일 편에서는 안나의 자매의 sisterhood에 감동에 여운이 길게 남았습니다. 어느 애니메이션이나 동화에서 남매는 보여줘도 자매를 그려주지는 않았죠. 신선했습니다. 그러나 이 편은 영화는 신나게 긴장하면서 봤지만 딱히 남는 여운은 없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본 느낌입니다. 우리의 크리스토프, 끝까지 불쌍합니다. 안나와의 결혼 엔딩이 없죠. 제작진도 키스하고 결혼하고 행복하게 잘 살았어요. 엔딩은 싫었을 것 같습니다. 그건 아마 삼 편에서 그려지려나. 아들 키우는 엄마로서 아주 안타깝습니다. 우리 아들도 저리 끌려가면 안 되는데 말이죠. 아들아, 다시 한번 정신 차리자. 영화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면서 세 곡의 오에스티가 흐르는 동안 쿠키 영상을 충분히 기다리게 해줄 여운이 없어서 맹숭맹숭합니다. 약간 지루한 기다림 끝에 본 쿠키 영상도 많이 허무합니다. 그래도 안 보면 아쉬울 것 같아서 꾹 참고 기다렸는데 아쉬웠죠. 그래도 울라프의 스토리텔링이니까 봐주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일 편과 비교해서 실망할까봐 미적거리고 계시다면 그냥 보십시오. 또 다른 성장과 매력이 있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삼 편을 또 어찌 기다릴까요? 지금까지 깐깐크리틱의 스윗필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